업비트 랭킹쇼 두 번째 전일 대비입니다. 전일 대비 1등부터 5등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 13567 보지 말고 1, 2, 3, 4, 5, 6, 7, 8 다 봐라. 그건 맞죠. 방송은 매일매일 보는 게 좋습니다. 자, 전일 대비 상승률 1등 밀크입니다. 밀크가 유일하게 17% 올렸고요. 나머지는 다 3%, 2%, 1%입니다. 그만큼 알트코인이 약세 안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밀크코인은 또 나스닥 관련돼서 사람들이 기대 심리 때문에 반등하면 좀 쳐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직도 나스닥 상장 관련된 기대 심리가 남아있는 게 우리의 밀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코인은 보라입니다. 보라코인 한 3% 올렸거든요. 지금 천천히 한 4%, 5% 막 이렇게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. 보라도 뭐 엄청나게 좋은 힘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장 자체가 무지 안 좋아요. 무지무지 안 좋아요. 올린 거 다 빼고 반등 한 번씩 나왔다. 올린 거 다 빼고 반등 한 번 나왔다. 올리고 다 빼고 반등 나왔다. 지금 3등, 4등 넘어갔거든요. 5등입니다. 5등 상승코인 썸싱. 올리고 올린 거 다 내렸다. 6등 보겠습니다. 올리고 다 내렸다. 헤데라 7등입니다. 올리고 다 내렸다. 8등 올리고 다 내렸다. 플레이대 올리고 다 내렸다. 10등 막 올리고 다 내렸습니다. 지금 보면 올리고 다 내렸다. 올릴 때 한 10몇 프로씩 20몇 프로구나. 20에서 30% 올리고 다 내렸습니다. 장이 안 좋다. 계속 가는 장이 아니다. 한 10일 전만 하더라도 가던 애들이 계속 갔습니다. 가던 애들이 계속 갔어. 쭉쭉쭉 갔어. 근데 이제는 갔다가 이상한데 비트 시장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? 횡보 끝났나? 이거 어떡하지? 오호, 이미 너무 많이 올랐나? 했는지 몰라도 더 이상은 가던 애들이 더 가는 장이 아닙니다. 이제는 진짜 찐 단타 10% 먹으면 킹사합니다. 10% 먹으면 진짜 감사합니다 하면서 예, 머리 박아야 됩니다. 머리 박으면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 so much 하면서 익절해야 됩니다. 지금 뭐 답이 없어요. 지금 완전 초단기적인 시야입니다. 초단기적으로 10%만 먹어도 감사한 장이다. 계속 못 가고 맛만 보여주고 돌아오는 CC 코너 느낌입니다.